아, 네. 오늘이 우리가 이제 미국에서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비행기를 타는데 마지막 점심은 갈비탕하고 닭도리탕을 추구해왔습니다. 여기가 갈비탕. 응, 서천 이거랑 먹. 이거 뭔지 모르지, 서천아. 엄마. 붙임게. 어, 오늘 좋아하는 거다. <목소리> 지 말라고 I f 이제 한국 가기 응 이제 한국 갑니다 예예 이제 한국 갑니다 하나, 아, 둘 네. 어. 저기 너무 이쁘다 어 쇼핑 본거 지야 오늘 미국 생활을 마치고 한국으로 돌아가는거어 어때요? 나, 나. 어 오, 어. 우추 어, 빅데이 네 오케이 빅데이 오케이 잡시러. 가봅시다 유진이 야응 공원에 사람이 없어 빙기에서 볼겠습니다. 친구들하고 뭐 하고 있어? 아, 친구들이랑. I might turn off the light. 지금이야. 잠깐, 잠깐 한국 하는 오는 건가? 이게 <laughs> <laughs> 아주 한바탕 상황이 있단 말이야. 지금 아, 저희가 보안 검사 마치고 보안 검사 마치고 감사합니다. 대한항공에 비즈니스 클래스를 탑니다. 예! <laughs> 이제 한국 가니까 좋아? 응. 이거 진짜 시끄럽다. 이제 비행기 진짜 탑니다. 와, 어, 갑니다. 안녕 <laughs> 미국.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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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용직구> 나 여기 봐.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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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뭐야, 이거. 짬빵 좋아? 짬빵 좋아? 짬빵 좋아? 어우, 짬빵 좋 비즈니스를 타네 일 보겠습니다. 바이바이2그이그고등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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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이지아나 일방편, 일방편. 잘게 이제 속도가 이 저기 누워 뭐, 누워 뭐, 뭐, 뭐. 야 가끔 흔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리에 앉시기에는 항상 좌석까지 내리시 바랍니다 빨간 렌트에 마신다 뭔가 지금 신고할 게 있네요 자, 여행자 휴대폰 신고서 그리고 건강 상태 질문서, 그리고 모바일 자가 진단 앱 설치 안내까지 뭔가 여기 할게 많이 있습니다. 짠. 한번 볶아. 응. 그래, 나. 어? 맛있다 맛있어? 케이크. 밥은 맛있어. 응. 1시간 먹으면 되나 1시간? 2시간? 이제간2시지 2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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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 좋지 응. 자 앞으로 시간2스간 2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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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다 이제 랜딩을 이게니다 우와 대박 저, 저기 조그만 라이트 보이죠? 오 여기 저 라이트 보이죠? 우와 대박 대박 이제 랜딩합니다 이제 여기, 여기서 에어포지 보이고 오 Welcome to Korea and from Incheon Incheon International Airport. 아, <목소리> oh. oh. 자 이제 우리가 Incheon Airport에 왔습니다. <목소리> 야, 이 얼마나 비슷하나 이거 두 분이 똑같네 이거. <목소리> Yes. Yes. 오, 이렇게 물고 있네. Welcome to Korea. 오, 뭐야? 지금 카메라찍으안 돼요. 입니다 드디어 보안구역에공회끝냈어전달해야지 웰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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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컴네저기 갖고 와 카트 카트 두개 갖고 와자손 한번 아, 흔들어주세요 우리 가이드 나컴 월컴 월 나간다 에. Hmm. 아, 여기 가 아, 석준아. 검사 어땠어? 어 응. It's ticking but the no time for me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Town. From London to Taiwan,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